All right. It ain't my style to act coy. Some might even say that I'm a super rude boy. I don't agree. No, just so you know, I'm a real gentleman. I'll prove it, I'll show. I might come on a little strong, but remember, too much of a good thing is still a good thing.
와인바야.
뭐가?
저게 와인바야.
저 중국집?
파르셀 와인바라고. 중, 중국집 오른쪽에 초록색 저기.
저 중국집도 리건데?
저건 모르겠고요. 오른쪽에 이것도 와인바야. 저게 우리 내가 사는 동네 근처에 있는 와인샵인데 거기서 따로 내는 와인바야.
어. 근데 저 간, 간판, 간판이 없는데?
없죠. 되게 은밀하게 하려고 저렇게 하는 건데 저 은밀한 거 좋아하거든요.
간판 있으면 안 가?
저는 speakeasy를 좋아해요.
아, 근데 하늘이 핑크야.
야, 왜 이래, 미쳤네 날씨.
그게 뭐야 도대체?
아, 이것도 유명한 그 키키스라고. 그 키키스, 키키.
키게스? 키키스?
그리 그 그리스 Mediterranean 식당인데 여기가 아 여기가 재밌는 게 뭐냐면 옛날 이 중국 간판 그대로 두고 약간 이렇게 포차스럽게 다 열리놓게 이렇게 해서 되게 인기가 많은데요.
줄을 이렇게 쓴다고? 아,
키키스라고.
그럼 이게 중국 음식이 아니라
그릭 레스토랑이야. 그릭. 그리스 식당.
간판, 간판은 저건데?
예, 그대로 두고 한 거야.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까지 사람 안 많았어. 요즘에 인기 되게 많네.
와, 사람 미쳤다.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저, 어, 젊잖아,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야, 여기, 여기 피자집은 지난주에도 줄 그렇게 많이 서 있더니.
야, 여기 피자집이야?
어, 스카스. 요즘에 약간 인, 인스타랑 틱톡에서 되게 대세인 피자집이야.
어. 그래서 사람이 많구나, 여기.
어.
이벤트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
아, 어, 여긴 뭐야? 여기다 전에 와, 와봤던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좋아 보인다. 근데 사람이 별로 없네.
막 뭔가 잡다한 막 새로운 게 막 많이 일어나는 곳이야, 지금.
아,
막 너무 위험하거나 그런 데는 잘 없어. 사람 자체가 많아서 돌아다니는 사람도 많고 경찰도 많고 저, 뭐 이상한 길도 잘 없어요, 사실.
지금 이 화면에서 보면 알겠지만 사람 <laughs> 되게 없는데, 박 팀장?
<laughs> 아, 제 말은 이제 누구나 와도 사실 다 올만하다, 이걸 얘기하고 싶었어요.
여기가, 여기가 이제 바오토잖아.
너무 좁네. 음. 선생님 하이볼 좋아하지 않습니까?
아, 하이볼 좋지.
야마자키 좋아하지 않습니까?
야마자키 좋지. 이 콤부 샐러리 저번에 완전 맛있었어. 콤부 샐러리. 요, 요게 다야, 요게 다야.
어.
이거 김가루 묻힌 샐러리.
어, 신기한데? 한번 먹어봐야겠는데? 약간 그 밥, 밥에 비벼 먹는 그 김가루 아니야?
근데 이거 샐러리라고 얘기 안 해주잖아?
어.
샐러리인 줄 모른다.
누가 봐도 샐러리인데 이걸 몰라?
아, 먹어봐. 어때?
맛있어.
<laughs> 맛있지?
어, 좋아. 향 좋아. 야, 이것도
<laughs> 뭐야? 말을, 말을 잇질 못하네?
약간 진짜 위스키에 얼음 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거의, 거의 on the rock 위스키 같아.
아?
하이볼 같아.
단, 단맛이 하나도 없지? 그러니까 이게 그 신동엽이 좋아하는 하이볼이야.
신동엽 야마자키 하이볼 좋아해요?
하이볼 마시는데 단맛이 하나도 없는 걸 좋아한다 그랬거든?
어.
단맛이 하나도 없고 그냥 위스키랑 탄산수.
어. 또 저는 또 마, 마티니 좋아하잖아요? 여기 bargoto 마티니인데 여기 마티니 특징이 뭐냐면 마티니에 우리가 마신 버무스가 들어가거든? 여기 버무스 대신에 사케를 넣었어.
사케.
아, 그래서 되게 궁금해. Cheers. 야, 이거 사케 들어간 마티니라서 내 스타일은 완전 아니에요.
별로야?
호지차 old fashion.
이건 대박이야.
야, 이거 느낌 있네. 이게 약간 넘어갈 때는 차같이 약간 꿀떡 넘어가는데 뒤에 이 위스키 향이랑 이런 게 올라오네. 어, 또 이거, 아, 이거 좋다.
오리온.
야,
역시 난 맥주인가 봐. 맥주가 맛있다.
오늘 달리시네요.
야, 박 팀장, 배고프잖아. 뭐 먹을 거 없어?
아, 술 마시고 했으니까 우리 타코나, 약간 타코나 좀 주섬주섬 먹으러 갈까? 잠깐 쉬어가면서 먹을 수 있는 거 있어.
어, 그냥.
있어, 있어.
그래?
있지. 야, 이것도 맛있게 생겼네. 비리아 타코.
요런 거?
이런 거 있어요.
이건 뭐야? 이거 맛있겠다.
근데 문제가 있는 게 위험해.
뭐가 위험해?
가면 술을 또 시킬 수가 있거든.
아이, 술, 술은 계속, 아니, 술은 계속 먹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한국처럼 소주가 아니야. 데킬라야. 그 말 후회 안 하겠어요, 서 팀장님?
아이, 술은 다 술이야.
아, 알겠습니다.
기분으로 마시는 거지, 그걸 뭐, 뭘로 마시냐.
서 팀장님, 내일 제 탓하면 안 돼요.
내일 어차피 허리케인 와. 집에, 집에 있을 거니까, 어.
좋습니다. 가보자고.
뭐라고, 뭘 아냐고?
응커피. 응커피. 몰라? 일본에서 교토에서 시작한 커피인데 홍콩에서 대박치고 이게 뉴욕에 넘어왔거든. 뉴욕 이 호점이 여기 아라비카 응. 저 퍼센트가 응이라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어?
모르겠어.
퍼센트잖아.
아이, 퍼센트가, 으, 뭐,
저 한국말로 바꾸면 응이잖아. 퍼센트가. 응커피.
나중에 여기 근처 오면 한번 저기서 커피 한 잔 마셔. 한국에 다 은커피라 그래. 이거 모르면 안 돼.
저게 은커피라고?
네, 은커피라 그래. 아라비카.
저게 뭔데 그래서? 뭐가 유명한 건데?
커피요.
아씨, 뭐 나 은이, 은이 들어있다는 줄 알았네.
<laughs> 아니야, 응! 저 응.
아씨.
여기가 그 시크릿 공원이야, 요 안이.
자주 갔어?
아, 여기 낮에 오면은 사람 엄청 많고 되게 좋아.
어, 시크릿 공원? 여기 어. 자주 간 것 같은데, 야, 이거 거의 약간 범죄 일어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그, 한 블럭 바뀌잖아.
soho에서 이제 한 블락 밖, 어웨이죠. 예, 어웨이죠.
야, 이건 거의 그, 저기, 저기 어디야? 태국을 방불케 하는.
<laughs> 이건 뭐지?
야, 이거 뭐야?
어디서 주문하는 거야? 저긴가 본데, 저기. 여기까지 확장했어.
야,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박 팀장, 이거 뭐야? 뭔 일 났어? 이거 뭐야?
아, 여기 항상 이래요.
야, 뭐.
젊은이들의 약간 도시야.
야, 월드컵 있어야 이 정도인데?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까지 붐비는 데는 아닌데.
와, 이거 뭐야? 축제야?
오늘은 리틀 이탈리, 여기 nolita가 리틀 이탈리거든? 여기 축제해서 그래. 사람 엄청 많네. 후. 저기 가는 거야, 저기.
아, 저기 가는 거야?
아,
반세권 없네? 이거? 아니면 저거?
같은 데야.
아, 같은 데야?
아, 같은 데야.
와.
저기야, 저기.
어, 하나 있다.
아, 우리 여기서 타코나 먹읍시다, 서 팀장님. 어? 여기 어때요? 진짜 약간 포차 느낌 나고 좋지? 아, 서 팀장님, 이 차로, 이 차 아니 삼 차구나. 삼 차로 좀 뭐 먹으러 오는 거 괜찮지 않아요, 여기?
너무 좋아.
여기 동네가 nolita, soho랑 nolita의 경계가 있는데요. 이 길, 저 앞에 옆에 있는 길, 여기가 라파예트 스트리트인데 이 길을 경계로 서쪽으로 가면 soho고 동쪽으로 가면 nolita야. 리틀 이탈리. 여기 보여, 여기 분위기? 야, 여기 이렇게 뉴욕의 soho야. 여기 soho에, soho랑 노 한복판에서 이런 분위기에서, 야, 이런 감성도 나쁘지 않잖아요, Manhattan에서, 그쵸?
좋지?
아, 이것도 그렇게 미국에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감성이야. 이렇게 걸어와가지고 야장에서 이렇게 술 마시면서 뭐 먹을 수 있는 게 나는 뭐 너무 좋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이렇게 지나가다 와가지고 이렇게 좀 기다려.
근데 주문은 어디서 하나?
Rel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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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배고픈데? 저녁을 충분히 못 먹었나? 아까 그 seafood가 <laughs> seafood.
어, 많이 안 먹었어요. 많이 안 먹었어. 거기에 내가 봤을 때 메뉴 다 시켜야 돼. 세 명이, 네 명이 가면 있는 건 다 시켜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술 시키면 되네. 여기 데킬라 가야 돼, 여기는. 아, 마가리타 시켜도 돼, 마가리타.
아, 또 마가리타야.
<laughs> Frozen 마가리타가 여자 술이지 그냥 마가리타 여자 술 아니야.
아이씨.
남자, 남자도 마실 수 있어.
그래?
아, 테킬라 플라이 술 한번 갈까? 아, 근데 여기 테킬라 플라이 겁나 비싼데?
비싸? 비싼 거 말고.
아, 괜찮네.
왔구나.
팀장님, 이거 어떡합니까?
뭐야?
삼 차 이거 메스칼 이거 마셔봐, 죽여. 메스칼이 와인보다 더 맛있어. Go? Cheers.
Cheers.
어때? Smoky하면 올라오지 않아?
베이컨 맛 나는데?
Smoky 하니까. 아, 이거 뭐 순두부찌개 아니에요, 이거?
야,
미쳤네. 이거는 우리 또띠아 soup. 요거는 chicharrón이라 그래서 그 튀긴 거야, crispy하게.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게 삼겹살 crispy하게 지금 익은 거 보여? 이렇게? 껍질?
말랑말랑하네.
아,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이거고, chicharrón이고. 이게 뭐냐면 tostada인데, 그 튀긴 또띠아에 참치회에 얹어서 먹는 거야.
어. 참치구나.
아, 이거 미쳤네, 이거. 어? 야, 이거. 아, 이거 술 더 시켜야겠는데?
자, 한번 가보자.
어떡하냐? 잠깐만, 이거 뿌릴 거야, 안 뿌릴 거야?
너 거 뿌려.
이건 다 뿌려 먹어야 돼요.
나는 얘.
그게 좀 덜 매울 거예요. 이게, 잠깐만, 이게 그 하바네로 소스가 이 두 개가 매운, 아, 매운 레벨이 있어.
둘 다 하바네로야.
근데 내가 알기로는 초록색이 더 매워.
그래, 그럼 나 빨간색.
Picante red. 이거. 자, 이거 tuna, 저 tostada. Con trama라고 한 tuna tostada. 이거.
자, 과연
후후이, 야.
이 초록색이 더 매울지 빨간색이 더 매울지.
초록색이 더 매워요. 초록색이 더 매워. 초록색. 단점, 이게 좀 작, 작은 게 단점인데, 예, 초록색 하바네로 소스 뿌린 거 갑니다. 와, 진짜 맛있다.
맞아?
이게 의외로 잘 어울리는 게 참치회랑 멕시코 이 tostada 이거랑 강렬한 소스랑 너무 잘 어울려. 와, 맛있네.
아, 이거 완전 <laughs> 이래도 돼?
야, 이거 바람 속에서 먹네. 야, 이거 명장면이네. 바람을 더 많이 먹은 것 같은데요? 뉴욕 soho 한복판에서.
나 이래도 되나 싶은데 맛있네.
이거 맛있지? 근데 이거는 지금 너무 크게 나왔잖아. 한 입에 못 먹어. 그래서 좀 잘라서 미리 준비를 해놓자고. 오케이?
하, 팀장 실망이야. 이걸 한 입에 못 먹는다고?
아, 빨간 소스 가보세요.
했어, 했어.
와.
어때요? 삼겹살 타코 어때? 맛있어?
음. 껍질, 껍질이 장난 아니야.
쫀득쫀득해? 아, 야.
와.
선생님, 저는 더 강렬한 거 아니다. 이렇게 하자. 선생님, 이렇게 가죠, 이렇게. 야, 이거 뭐.
하이브리드?
아, 하이브리드. 양쪽으로 가자, 양쪽으로. 후, 후. 야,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먹었어? 이거 너무 매워. 후.
맛이 어때?
와, 진짜 맛있네. 아, 자만했어, 자만했어. 와, 이거.
썰어 먹으면 훨씬 먹기 편해.
이게 콘이야?
어.
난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이거 처음 본다고?
전 처음 봐요, 이런 거.
이게 멕시코 진짜 대표 음식이야.
느낌 있네.
느낌 하나 진짜 맛있는 거야.
어, 느낌 있네.
음.
이건 안 뿌려 먹는 게 더 낫다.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멕시코 음식이야.
어, 맛있는데? 맛있어. 이거 너무 좋다.
그렇게 좋아?
야, 이 맛이지. 이게 또 그, 그 각 포차 감성이 있어. 여기 뉴욕에서만 즐길 수 있는 포차 감성. 나는 이게 너무 좋다.
뉴욕에서 멕시코 포차 감성?
아, 포차 감성이 있어.
그 쉬어가는 곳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 우리처럼 일 차 먹고 뭐 이 차, 삼 차 뭐 이럴 때 와서 먹기 딱 좋은 곳이야.
Do you recall when we were young, running from all things that wrong, without thinking twice?
아, 너무 좋아. 야, 더 좋은 게 엔와이피디가 옆에 있어서 뭔가 술 맛이 더 올라와.
And I knew we would catch up and that we would be
엔와이피디가 우리를 지켜주고.
지켜줄지 잡아갈지 어떻게 알아요?
the ones left behind.
잡아갈 수도 있어요.
Mm, the stories I've been told, they never seem.